안녕하세요. 오늘은 용인에 새로 생긴 역대급 정원카페 베툴라를 소개합니다. 4월 10일에 오픈한 따끈따끈한 신상카페인데요. 인공폭포와 전망대, 연못과 호수, 산책로와 온실, 자작나무 숲까지 모든 것을 누릴 수 있는 카페입니다. 주차를 하자마자 화단의 형형색색의 꽃과 나무들이 감탄을 자아내는데요. 조화롭게 꾸며진 정원과 아름다운 조경 때문에 영상으로 담고 싶은 장면이 많아 발걸음이 도통 진도가 나가질 않습니다. 베이커리 카페 건물 뒤로는 병풍처럼 산이 둘러싸고 있고 안으로는 유럽식 고급 정원을 연상시키는 연못과 정원이 나오는데요. 테마파크에 온 듯한 착각마저 불러일으킵니다. 연못을 둘레로 산책할 수 있는 길을 조성하여 여유로움과 평화로움이 가득합니다. 온갖 봄꽃들이 모든 길을 연결하고 있는데요. 계절마다 어떤 모습이 펼쳐질지 기대됩니다. 베이커리 건물로 입장하는 길도 사이프러스 나무를 식재해 놓아 특별합니다. 건물 밖에는 정원을 내려다볼 수 있는 테라스가 마련되어 있습니다. 높은 지대에 건물이 세워져서 1층에서도 멋진 전망이 펼쳐지는데요. 바닥부터 천장까지 이어지는 커다란 창으로 대자연의 모습을 가득히 담아내고 있습니다. 중앙에 자작나무가 공간에 통일감을 주며 어느 자리에서든지 풍경을 즐길 수 있도록 가구가 배치되어 있습니다. 소파부터 단체석까지 다양하게 마련되어 있고 높은 층고와 넓은 테이블 간격으로 개방감 있게 공간을 즐길 수 있습니다. 안쪽으로 카운터가 있는데요. 스마트 sneeze guard에 빵을 진열하여 위생적이고 베이커리 카페답게 다양한 종류의 빵을 판매합니다. 음료 가격은 6,000원부터 8,000원 사이입니다. 2층은 기역자 복층 구조로 되어 있는데요. 카페의 전체적인 모습을 볼 수 있고 시선을 뒤로 돌리면 인공폭포 view도 즐길 수 있습니다. 안쪽으로 트렌디한 공간이 나오는데요. 샌드 베이지 톤의 간접 조명들이 공간에 따뜻한 느낌을 부여하고 곡선의 인테리어가 편안한 분위기를 만듭니다. 2층에 폭포를 전망할 수 있는 테라스도 마련되어 있습니다. 3층은 루프탑인데요. 삼각지붕이 풍경을 멋지게 담아내는 공간이 있습니다. 자리가 많지 않아 아늑한 다락방 느낌인데요.
루프탑에는 자연과 폭포를 즐기며 시원한 시간을 보낼 수 있는 파라솔 자리가 마련되어 있습니다. 카페 건물 밖으로 나와 인공폭포를 살펴보았는데요. 폭포 주변도 조경이 잘 꾸며져 있습니다. 인공폭포 옆 온실 화원으로 발걸음을 옮겨보았습니다. 어느 곳을 가든지 화단에 꽃들이 심어져 있어서 환영받는 느낌이 듭니다. 온실도 정원만큼이나 규모가 큰데요. 각각의 공간이 어설프지 않고 볼거리가 많아 전국의 초대형 카페 집약체를 보는 듯한 느낌입니다. 레스토랑 까사포레는 온실과 이어지는데요. 기회가 되면 영상으로 담아보겠습니다. 레스토랑 뒤편으로 카페 앞 연못보다 더 큰 호수와 산책로가 조성되어 있습니다. 데크 산책길이 조성되어 있고 벤치와 함께 편안한 산책로를 따라 산책하다 보면 버려진 공간 없이 알차게 계획된 정원의 모습에 감탄이 나옵니다. 산책로를 돌고 전망대로 향했는데요. 전망대로 가는 길에는 겹벚꽃이 만개하였네요. 완만한 경사와 무장애 길로 보행 약자들도 충분히 모든 공간을 즐길 수 있습니다. 전망대 앞에도 정원이 조성되어 있는데요. 어떤 꽃들이 피어날지 벌써부터 기대가 됩니다. 안쪽으로 동화 같은 집들이 모여 있는데요. 펜션 단지로 운영될 계획이라고 하네요. 전망대 안으로 들어서면 삼각지붕이 정원과 산을 한 폭의 수채화처럼 멋지게 담고 있습니다. 전망대 위로 올라가기 위해서는 신발을 벗고 나선형 계단을 올라가야 하는데요. 파노라마로 카페의 모습이 펼쳐집니다. 전망대에서 나와 카페로 내려오는 길에 인공폭포 위에 조성된 전망대에 올랐는데요. 전경을 한 번 더 눈으로 담았습니다. 반려견 운동장도 마련되어 있습니다. 입구 쪽에는 자작나무 숲도 조성되어 있습니다. 주차장은 제3주차장까지 마련되어 있습니다. 수려한 풍경과 화려한 꽃으로 기분 좋은 봄날을 만끽할 수 있는 용인 신상카페 베툴라 어떠셨나요? 카페 투어와 나들이는 YuriSoriTV와 함께해요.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부탁드릴게요.